안녕하세요. 지안에듀에서 행정학 및 지방자치론을 담당하고 있는 최기봉입니다. 자, 지금은 이 강에 들어갈 겁니다. 아까 일 강까지 배경 지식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 강은 어, 여러분들 너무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단지 지금부터 하는 것들, 어, 이런 것들을 이해하기 위한 일종의 배경 지식이기 때문에 어, 너무 어려워할 필요도 없고 그냥 가볍게 듣고 넘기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압축된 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정도는 이해를 못한다는 거는 약간 조금 다시 책을 찾아봐야 한다는 의미예요. 죄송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좀 기회가 된다면 어 제가 이 기본 강의를 조금 찍어서 올릴 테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완전 기초연으로 찍어서 올릴 테니까 아셨죠? 자, 그러면 제 이 강 들어가겠습니다. 이 강 뭐랄까요, 여러분? 자, 아까 어, 일 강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제삼 절 행정의 존재 이유, 시장 실패. 자, 시장이 존재했는데 어, 정부 개입 근거를 설명하는 이론들이 이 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시험 문제에 미친 듯이 자주 출제되는 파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외우셔야 돼요. 아, 외우시거나 또는 잘 이해하셔야 돼요. 여기서부터는 암기할 게 조금 조금씩 있으니까 그거 감안해 두시고 꼭 공부하세요. 자, 넘어갑니다. 자, 시장 실패. 시장 실패가 왜 일어날까요? 이거부터 아셔야 되죠. 자, 시장 실패가 일어나는 이유. 의! 시장에서의 자원 배분이 효율적이지 못하거나 형평성이 달성되지 못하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시장 실패라는 뜻은 쉽게 얘기하면 어, 시장, 시장에 invisible hand라는 보이지 않는 손 메커니즘에 의해서 자유시장이 돌아갔는데 그게 잘 작동을 안 해서 사람들이 빈부격차가 벌어지고 또는 독과점이 발생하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외부 불경제들이 발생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거를 수정하려고 보니까 어, 강제, 강제권이 있어야 되잖아요. 또는 규제를 해야 되거나. 그래서 정부가 직접적으로 개입을 하겠다. 이 논거에서 정부가 개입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자, 시장 실패의 원인 보시면 공공재의 존재 말씀드렸죠. 공공재가 존재했는데 이걸 어느 누구도 공급하려고 하진 않아. 왜? 도, 민간 업체에서는 돈이 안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어, 정부가 직접적으로 공급을 해야 했다. 그래서 개입을 하는 거고. 두 번째, 불완전한 경쟁 및 자연 독점인데 아까 말씀드렸죠. 어떤 것들은 가만두면 그냥 자연스럽게 독점이 돼버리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지 멋대로 막 폭등하고 그걸 뭐 잡을 수 있는 수단이 없어. 그러다 보니까 정부가 아, 이제 규제를 해야겠다, 직접적으로 개입을 하겠다 해서 나온 게 바로 이거고, 그게 바로 시장 실패의 원인인 거죠. 독점. 세 번째. 그다음에 과도한 규모의 경제, 뭐 비용 체감 산업인데 이게 뭐냐면 설비를 지으면 지을수록 고정비용, 아니 고정비용이 비용, 거기에 들어간 생산 비용이 떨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량 생산 체제를 갖춰주면서 비용이 낮춰졌고, 소규모 회사는 당연히 그 설비를 도입할 수가 없으니까 도산하게 되죠. 그러면 기업체는 얼마밖에 안 남잖아. 그지? 얼마밖에 안 남고 그 기업체들 결국 또 파산하는 거죠. 이게 예전에 휴대폰 업계에서 잠깐 그랬었죠. 그래서 어, 기술력 너무 좋았던 기업이 하나 날아간 적이 있어요. 펜 뭐라고. 더 이상 얘기 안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외부 효과, 외부 불경, 아, 외부 경제 플러스 외부 불경제인데 왜 조, 외부 경제는 좋은 거, 외부 불경제는 나쁜 겁니다. 근데 왜 이걸 말씀을 드리냐면 외부 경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제가 길가에다가 화단을 심었는데 꽃향기가 너무 좋아. 사람들이 그 향기에 이끌려서 기분이 좋아져. 이거 외부 경제죠. 근데 제가 길가에 폐수를 버렸어요. 폐수를 버렸는데 냄새가 너무 나. 그리고 아, 주위 사람, 주위 환경을 다 오염시켜. 외부 불경제죠. 안 좋은 거 외부 불경제, 좋은 거 외부 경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래서 시장 실패를 어떻게 하면 시장 실패의 원인별로 정부가 대응하는 방식이 각각 정해져 있습니다. 그거를 지금부터 배울 거예요. 첫 번째, 공적 공급 조직. 정부가 조직을 만들어서 직접 공급하는 것으로 행정조직을 시장 개입의 직접적인 수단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자, 공적 공급, 그냥 공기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 그 다음에 공적 유도 유인, 보조금, 조세 감면 등 경제적 유인을 시장 개입 수단으로 활용하는 방안으로서 가장 간접적이고 우회적인 겁니다. 자, 보조금 지급해서 아까, 아까 얘기했던 뭐, 어, 길가에 제가 화단을 형성했다고 했잖아요. 외부 경제에서 그 화단을 조금 더 조금 더 길게 아니면 조금 더 넓게 형성할 수 있게 그 땅을 보조를 해주거나 아니면 그 땅을 살 수 있게 보조금을 주는 걸 얘기하는 거죠. 세 번째, 공적 규제 권위, 법적 권위나 규제를 시장 개입 수단으로 활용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아까 외부 불경제 같은 경우에 폐수를 제가 버리면 어, 안 되겠죠. 그래서 이거 폐수 버리는 거를 법으로 금지하거나 아니면 규제를 하는 거야. 이 폐수를 버리려면 돈을 내시오. 그죠? 그 다음에 벌금, 그런 것들 법적 권위 있죠. 그래서 보면 자, 공적 공급, 공적 규제, 공적 규제가 있는데 여러분 이 표는 반드시 외우셔야 되고 그 다음에 보시면 제가 여기서 딱 하나만 집어드릴게요. 공적 규제에서는 이거 공공재의 존재 하나 빼고는 다 됩니다. 왜 그럴까요? 어, 공적 규제는 법적 권위나 규제를 시장 개입 수단으로 활용하는 건데 공공재를 법적으로 규제를 해봐. 누가 공급하려고 그래? 아무도 안 하려고 그래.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하나 빼고 나머지는 다 됩니다. 보실까요? 그죠? 그래서 공적 공급, 공공재의 존재, 공공재의 존재, 아, 공공재의 존재는 공적 공급을 해결하고, 왜 정부가 직접 공급하는 거니까 자연독점도 공적 공급을 해결하고, 정부가 기업체를 하나 더 만들어서 생산하면 되거든. 정부란 기업을 이길 수 있는 수단은 현대사회에서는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부 어마어마한 조직입니다. 어떤 나라를 가든. 그다음에 아, 정부가 제 기능을 하는 조직에 한해서, 아, 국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 한해서 말씀을 드린 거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그다음에 공적 유도. 어, 외부 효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조금 지급. 아까 제가 얘기했죠? 여기에 제가 화단을 형성해 놨는데 사람이 와서 너무 향기가 좋아서 향기가 끌려서 왔대. 근데 여기만 형성해 놓으면 뭐해? 다른 데도 또 하고 싶어. 그럼 정부는 나한테 돈을 주겠지. 이만큼 더 화단을 형성해 주세요. 그러면 그거에 그 꽃 살 돈, 그리고 그 땅을 살 돈을 보조를 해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정보의 격차. 정보의 격차는 제가 나중에 따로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이 정보의 격차를 공적유도를 한다는 이유가 뭐냐면 보조금을 지고 이, 이 정보를 공개해 주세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공적 규제. 뭐 외부 효과. 자, 공적으로 규제할 수 있고, 자연독점 마찬가지고, 불완전 경쟁 마찬가지고, 정보의 격차. 자, 보시면 이 세 가지. 그리고 특히나 여기 외부 효과 같은 경우는 외부 불경제를 얘기하는 거죠. 외부 불경제는 규제하는 겁니다. 근데 이 네 번째 정보의 격차는 강제적으로 정보공개법에 의해서 그냥 정보공개를 하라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겁니다. 넘어갑니다. 자, 정부 규제 중 경제적 규제. 자, 경제적 규제인데 어, 발음이 좀 안 돼요. 미안합니다. 경제적 규제는 뭐 하냐면 이게 가장 오래된 규제고 어, 가장 전통적인 규제 중에 하나예요. 이거는 그냥 경쟁 범위를 적정화시켜서 경쟁을 잘하도록 만들겠다, 아니면 공정 경쟁을 만들겠다, 만들겠다 그 의미인데, 여기 보시면 사전적 정의가 좀 어렵게 돼 있어요. 자, 보세요. 경제적 규제 개념, 전통, 전통적 규제. 아유, 발음이 꼬이네. 자, 전통적 규제, 기업 등 민간경제 주체로서 자유로운 판단에 의한 경제활동에 정부가 직접 개입하여, 자, 봅시다. 정부가 직접 개입하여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방향에 부합되도록 하는 인위적인 제한. 자, 이게 뭔 소리야? 다 이해 안 되는데? 이거 책에서 그대로 끌어놓은 겁니다. 근데 어, 봐요. 정부가 직접 개입하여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방향에 부합되도록 하는 인위적 제한. 내용을 너무 어렵게 써놨어. 쉽게 얘기하면 그냥 경쟁에서 제한을 해서 너희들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경쟁 상태를 유지하겠다. 오케이, 끝이지. 똑같지? 행정학은요, 이런 용어들, 제가 이거 왜 일부러 이렇게 써놓은 줄 아세요? 여러분들 행정학은 용어를 쉽게 쉽게 정의할 수 있어야 되고 쉽게 쉽게 파악할 수 있어야 쉽습니다. 그래서 지금 딱 한 줄로 줄여, 한 줄로 줄여드렸죠. 그냥 적정 범위의 경쟁 범위를 끌어내기 위해서 규제하는 것들, 그런 걸 경제적 규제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사례, 독과점금지법, 가격 규제, 최고 가격, 최저 가격인데 요금 승인, 요금 승인을 받는 겁니다. 최고 가격은 이 이상 올리지 마라. 최저 가격은 이 이상 떨어뜨리지 마라. 최저 가격은 뭐야? 기업자 보호, 최고 가격은 소비자 보호. 양 측면이 있죠. 이건 외워두세요. 그 다음에 진입규제, 퇴거규제, 품질규제, 직업면허, 수익규제 등이 있고, 자, 목적, 경쟁 범위의 적정화. 이게 가장 중요하지. 이거 하기 위한 것으로 경쟁을 촉진시키기 위한 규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경쟁 범위를 적정화시키면 다른 기업이 들어와서 어렵지 않겠죠. 그죠? 어렵지 않고 경쟁, 공정한 경쟁할 수 있겠지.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또 진입규제가 협의의 경제규제에 해당, 본질적인 대상이죠. 자, 진입규제가 뭐냐면 어느 어느 산업은 이 이상, 이 이상 했을 땐 들어오지 마라 또는 들어와라. 이런 것들 얘기하는 겁니다. 특징, 효과가 개별 기업에 국한될 수 있기 때문에 특정 기업으로부터 포획 현상이나 지대추구 현상이 나타날 수 있다. 자, 이 지대추구 현상은 사실상 칠금종인데 툴럭의 지대추구 사, 사다리꼴 모형이 있어요. 근데 그건 지금 설명 안 할 겁니다. 왜? 어려우니까. 대신 이 지대추구가 뭐냐면 여러분들 로비 활동 들어보신 적 있죠? 로비. 그 로비스트들이 활동하면서 로비 자금을 뿌려. 로비 자금을 뿌리는데 어느 순간 공, 공무원이 이 로비 자금을 혹해서 이걸 먹어버려. 그러면 봐요. 이 공무원은 이 돈을 받았으니까 이 사람, 이 로비스트가 하라는 대로 끌려다니겠지. 근데 이 로비스트는 기업에 소속돼 있어. 아, 소속돼 있는 건 아니지만 프리랜서죠. 얘들 그러면 포획된 거지. 이 로비스트한테 또는 이 기업한테 포획된 거지. 그래서 그걸 포획이라고 합니다. 이 로비스트들이 뿌리는 자금들을 갖다가 지대추구라고 하는데 그 지대추구 현상에 지대추구 현상에 의해서 잡힌 거야. 이 공무원이. 그럼 어떻게 할 수도 없겠지. 어떻게 할 수가 없기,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할까? 그냥 끌려다니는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로비스트 활동은 우리나라에서 로비 활동은 불법입니다. 아직까지. 이거는 해외에 통하는 거예요. 근데 비공식적으로는 이런 활동이 많다고 그래요. 그죠? 왜? 한 가지 예를 들어볼까요? 자, 의약품 리베이트 받는다는 얘기 많이 들어봤죠. 바로 그런 것들. 자, 넘어갑니다. 지금은 그렇다는 소리 아니에요. 지금은 엄격하게 법적으로 규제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신경 쓸 필요 없고 예를 든 겁니다. 아셨죠? 자, 사회적 규제. 자, 그러면 경제적 규제가 앞에서 오래되고 전통적 규제라고 했어요. 그럼 이 사회적 규제는 현대사회 정부의 규제면서 전통적 규제라고 볼 수는 없겠죠. 이거는 그냥 현대에 처음 등장한 겁니다. 자, 사회적 규제 개념. 바람직, 아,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를, 아, 발음 꼬이네. 자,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기업의 행동을 통제하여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강제하기 위한 규제를 말하. 자, 이게 뭔 소리야? 아, 나 이거 뭔 소리인지 모르겠는데? 그죠? 도대체 뭔 소리야? 그죠? 봐요. 바람직한 결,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기업의 행동을 통제하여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강제하기 위한 규제를 말하는데, 자, 그냥 쉽게 얘기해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규제라고 보시면 돼요. 그죠? 간단하죠? 근데 이걸 왜 이렇게 어렵게 써놨을까? 왜 그럴까? 어, 쉽게 얘기하면 행정학은 아까도 <laughs> 말씀드렸지만 자기 지식을 좀 자랑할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좀 강조해요, 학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냥 사회적 규제는 어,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규제를 얘기한다. 그냥 근데 그게 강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쉽죠? 사례, 소비자 보호 규제, 소비자 보호법 많이 들어봤죠? 그다음에 환경 규제, 환경보전법. 이거 환경 규제 없으면 환경 개판되겠죠? 그다음에 산업안전 규제, 산업안전법에 의하고, 사회적 차별 규제, 고용임금 등 남녀차별 금지법인데, 자, 이 사회적 차별 규제는 나중에 제가 별도로 설명드릴 거예요. 요거는 약간 좀 논의사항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장애인에 대한 고용차별, 네, 인종차별, 학령 출신 지역에 따른 차별 규제. 자, 이거 공무원은 아시죠? 면접 가는 순간 블라인드 면접이에요. 필기 붙으면. 무슨 소리냐? 아무것도 안 보겠다는 소리야. 그냥 오로지 실력으로만 평가하겠다는 소리입니다. 조건만 충족되면, 그 조건이라는 게 공무원은 시험이죠. 여러분들 앞으로 봐야 할 시험. 그죠? 그 다음에 식품규제, 식품안전법, 근로규제, 근로안전법 등이 있고, 목적, 경쟁에 적정화는 없으나, 규제, 없으나 국민의 삶의 질 확보. 보이시죠? 왜냐하면 사회적 책임 강조하잖아? 기업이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고, 그 다음에 환경규제.
환경보전법 잘 지키고 산업안전규제, 산업안전규제 잘 지키고 소비자를 보호하면 당연히 여러분들의 삶의 질은 올라가겠지. 왜? 기업이 환경도 조성해주고 어, 소비자도 보호해주는데 당연하죠. 안 그래요? 자, 그래서 인간의 기본적 권리를 신장시키고 경제적 약자를 보호하고 형평성 확립을 위한 것이다 라고 되어 있죠. 이 형평성, 저 사회적 책임이라고 보면 돼요, 기업에. 그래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은 형평성이다. 다른 말로 하면 기업이 형평한 사회를 위해서 어, 형평한 사회, 기업이 형평한 사회를 위해서 노력하는 걸 강제하기 위한 규제를 말한다 라고 하셔도 됩니다. 약간 좀 스토리상 그냥 끼워 맞춘 부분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특징, 경제 규제에 비해 효과가 광범위하기 때문에 특정 피규제 집단으로부터 포획이나 지대추구의 가능성이 없다. 자, <laughs> 이거 외워설게요. 자, 이 내용도 좀 어렵게 써놨죠? 그냥 이렇게 해요. 사회적 규제라는 것 자체가 여러분들 공익 목적으로 하는 거잖아. 딱 보니까, 그지? 공익 목적은 뭐 특정 규제를 한, 아, 특정 기업에 대해서 너 이거 해, 이거 해가 아니라 여러 기업에 대해서 이거, 이거 꼭 하셔야, 하세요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어떤 기업이든 간에 로비스트들도 그렇고 어떤 공무원을 잡아야 할지 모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그 공무원들 다 잡아야 하면 로비스트 자금을 엄청나게 많이 뿌려야 되는데 로비스트가 뭐 신이야? 돈도 없고 어, 나라보다 재산이 더 많아? 그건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 로비스트들은 그런 자금이 없어요. 그런 자금도 없는데다가 특정이 아니라 그냥 불특정 다수가 대상, 대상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한테 로비를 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포획이나 지대추구의 가능성이 거의 없죠. 왜? 모르니까 대상이. 그죠? 그리고 넘어갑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사회적 약자들을 배려하는 거기 때문에 사회적 약자가 로비스트들이 로비를 할 만큼 힘이 있을까요? 없죠. 그런 것도 현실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자, 정부 규제, 경제적 규제 대 사회적 규제. 아이고. 자, 구분, 경제적 규제, 경쟁 범위의 적정화, 그 다음에 역사는 전통적 규제고 대상은 개별 기업, 기업의 본원적 활동, 아까 말씀드렸죠. 실패 가능성 높음. 왜? 지대추구 및 포획, 공무원들이 로비스트를 지대추구를 하면 포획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냥 가능성은 바로 떨어집니다. 실패 가능성은 높아지고요. 그 다음 최근 경향 완화되고 있어요. 왜? 이게 규제 완화 이론에서 배울 텐데 지금은 여기 강의에서는 안 배울 겁니다. 규제가 강화되면 강화, 강화될수록 기업이 자유로운 경제활동이 불가능해요. 불가능하다기보다는 어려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규제를 조금 더 완화하자 또는 어떤 박스에 넣어서 이만큼은 완화시키자 해서 나온 게 샌드박스 규제죠. 여러분 요새 규제 샌드박스라고 하는데 요새 많이 핫할 겁니다. 정치적인 내용이 있기 때문에 내용, 마, 아, 말씀은 여기까지만 드릴게요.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예시, 가격 규제, 독점 및 불공정 거래 규제, 수익 규제, 품질 규제 있고, 그 다음에 사회적 규제, 사회적 형평성 확보. 아까 말씀드렸죠? 기업이 사회적 형평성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강제적으로 규제하는 게 이 사회적 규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쉽죠. 그 다음에 현대적 규제. 왜? 역사가 오래되지 않았거든. 현대 복지국가에서, 복지국가에서 강조된 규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 대상, 불특정 다수. 이 때문에 포획이 불가능하며 실패 가능성은 낮습니다. 왜? 불특정 다수기 때문에 로비가 안 돼. 당연히 로비가 안 되니까 이런 지대추구 및 포획이 안 돼. 그러다 보면 실패 가능성은 당연히 낮은 거지. 게다가 이건 법이야.
규제니까. 뭐 이, 이것도 법이긴 하지만 약간 좀 맹점이 있죠. 그 다음에 유지 혹은 강화, 최근 경영. 왜? 요새 뭐 빈부격차 문제다, 뭐 소외된 노인을 다 하자, 뭐 사회복지, 뭐 사회복지 사각지대 보인 있는 분들 어떻게 하면 보살필 수 있을까, 그런 거 많이 논의하죠. 요새는 사회적 인간적인 가치를 중시하기 때문에 유지 혹은 강화 쪽으로 돌아가고 있고, 그다음에 노동자 안전규제, 환경규제, 소비자 안전규제 등이 있다라고 아시면 됩니다. 자, 행정한계 정, 아, 제일 장, 그 다음에 총론 제사 절 행정한계. 자, 앞에서는 정부가 규제하는 걸 배웠죠. 여기서는 정부가 규제하는 게 오히려 도, 독이다. 오히려 더 실패를 유, 유발한다. 그런 것들을 배울 겁니다. 근데 여기 지금 들어가기 전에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윌슨의 규제정치 이론은 제가 여기 넣었다가 뺐어요. 왜 뺐을까요? 어, 중요하긴 한데 여기 시험 문제 잘 나오진 않기 때문에 지금 들어봤자 여러분들 헷갈려. 그래서 그거는 제가 강의 막바지에 설명을 드릴 겁니다. 왜? 그건 암기할 사항도 많은데다가 지금 들어봤자 이해가 잘 안 될 거야. 아셨죠? 그래서 첫 번째, 정부 실패. 왜? 행정의 생산성이 낮고 자원 배분의 효율성이나 형평성을 달성하지 못하거나 이를 약화시키는 것을 말한다. 행정의 생산성이 낮고, 여기에서 이미 답이 나왔죠. 자, 행정의 생산성이 낮기 때문에 정부가 개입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거야. 그 논리야. 그래서 자원 배분의 효율성이나 형평성을 달성하지 못하거나 이를 약화시키는 것을 말하. 왜? 앞에서 이미 개입을 했는데 어느 정도까지 효율, 아니, 효율성이 있어. 근데 그 이후에는 효율성이 아니라 이상한 가치를 찾아. 뭐 민주성, 대응성, 뭐 형평성 같은 걸 찾다 보니까 당연히 경영, 경영에서 봤을 때는 아, 이거 너무 불공정, 아니, 너무 불경쟁성 아니냐. 어, 이거 딱 봤더니 경쟁도 안 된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주장을 했겠죠. 그래서 이거는 사실상 정부 실패는 그냥 앞에는 시장 실패가 시장이 왜 실패했는지 설명했다면 정부 실패는 정부 실패가 왜 실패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극복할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개입시켜 놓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사실상 시장 기법이 도입됐다고 보는 게 맞아요. 자, 정부 실패의 원인, 수요적 측면. 행정 수요가 팽창했고 수요가 팽창하면서 관리할 수 있는 인원이 늘어나는데 그만큼 따라가지 못하는 거야. 그 다음에 왜곡된 정치 보상 체계. 분명히 A가 B한테 뭔가 정치적인 보상을 줘야 되는데 A가 B한테 주기는커녕 A, B, C를 거쳐서 D한테 떨어지는 건 얼마가 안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중간에 사람들이 많이 걸치면서 어, 보상 체계가 좀 왜곡되는 거죠. 이런 것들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정치인들의 높은 시간 환율, 현재 가치가 낮다는 거. 정치인들은요, 지금 현재 가치 있는 거를 바라보질 않아요. 그러니까 바라보지 않는다는 것보다는 현재 미래에서 오는 거, 현재 미래에서 있는 것을 현재로 판단했을 때는 이게 엄청 낮다고 보는 거야. 지금 현재의 가치 낮다고 보고 그 사람들은 앞으로의 선거 그런 걸 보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정치인들 비판하는 게 아니라 원래 다 그래요. 그죠? 그다음에 공급적 측면, 정부 성과의 무용성. 왜? 정부 성과가 뭐 공기업 시장, 시장형 공기업 이런 거 빼고는 측정하기 힘들죠. 그다음 두 번째, 독점적 생산구조 문제. 어, 이거 얘기 안 해도 알겠죠? 어딘지. 자, 세 번째, 생산기술의 불확실성. 자, 생산기술의 불확실성이 뭐냐면, 어떤 정부에서 공행정, 공행정 한다고 그러면서 뭔가 행정적인 업무 절차 그런 것들 다 생산해 놨는데 이게 과연 효율적일까? 어, 비효율적일까? 이거 자체가 판단이 안 되는 겁니다. 그다음 네 번째, 정책 종결 메커니즘 결여인데 이게 정책이 분명히 종결이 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종결이 안 돼 있어. 근데 따지고 보니까 어, 지금 종결되면 또 안 돼. 그래서 또 밀어놨더니 또 그 후에 종결하면 또 안 돼. 계속 이런 식이 반복하다 보니까 예산이 같은, 같은데 계속 낭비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약간 좀 스토리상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불완전한 면은 있습니다. 다섯 번째, 관련들이 부서 이익 극대화 추종. 니스카넨의 예산 극대화 이론에 따르면 관료들은 자기 이익주의 또는 자기 부서의 이익을 위해서 부풀려 얘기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예산을 받아내기 위해서 어마어마하게 많은 돈을 요구를 하고 그 돈을 정부는 확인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준다는 거죠. 예산 쪽으로 깎더라도. 그러면 봐요. 이거랑 이거랑 겹치죠. 삼 번이랑 오 번. 왜? 관료들이 뭘 생산하는 줄 모르는데 일단 요구를 하니까 들어주긴 해야 될 것 같아. 이 사람 안 들어주면 아, 행정이라는 게 이렇게 깨지는구나. 늘 느낄 수 있는 막연한 불안감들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부는 들어줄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넘어갑니다. 자, 정부의 실패의 일반적인 원인 수요와 공급 측면. 아까 수요 측면, 공급 측면 나눠서 봤죠? 이제는 플러스해서 볼 겁니다. 자, 보시면 어, 비용과 수익의 절연, 절연인데, 자, 여러분 이거 죄송합니다. 잘 다시 쓰여드릴게요. 절연이라는 소리가 뭐냐면 어, 일종의 괴리 또는 거리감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공급자, 공급자와 수요자가 연결되지가 않아. 정부가 공급한다고 해서 이 수요자가 바로 누구인지를 볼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정부 입장에서는 그냥 공급해놓고 아, 그냥 니들 맘대로 돌아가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수요자는 당연히 나한테는 안 맞는데 받아야 되지. 받아야 되는데 이거 쓸모가 없어. 그러다 보면 세금 낭비지. 그러면 당연히 비용과 수익이 절연돼 버리는 거지. 괴리가 돼 버리는 거죠. 그래서 공급자와 수요자가 연결되지 않은 거고 생산비용의 적정성 판단이 어려워지면서 비용에 대한 상대적 둔감합니다. 아까 얘기했죠. 니스카넨의 예산극대화 이론 거기랑 연결된 겁니다. 왜? 이게 왜 그러냐면 생산비용의 적정성 판단이 어려운, 어, 적정성, 아우 발음 안 되네. 판단이 어려워진다는 이유가 뭐냐면 아까도 얘기했잖아. 분명히 맞는 행정 서비스를 제공을 해야 되는데 불특정 다수한테 제공하다 보니까 천편일률적인 거예요. 어, 일 대일이 아니라 일 대 다야. 정부는 한 사람에 맞춘 게 아니라 다, 아, 한, 한 사람에 맞춘 게 아니라 여러 사람에 맞춘 행정 서비스를 주는 거기 때문에 안 맞아. 안 맞을 수도 있어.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 따로 해줄 수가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해서 또 정책을 만들려면 새로운 승격 계속 들어가는 거야. 그러다 보니 적정성 판단이 어려워지면서 비용에 대해 상대적 둔감하고 그런 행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또 관료를 뽑아야 한다면 그 관료를 계속 뽑겠죠. 그러다 보면 또 이 관료는 그 사람이 없어지면 쓸모가 없어지는 거잖아. 이런 식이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거를 비용과 수익의 절연이라고 그래요. 두 번째, 이것도 죄송합니다. 자, 내부 목표와 사회 목표와의 괴리. 내부 목표 대 사회 목표.
자, 내부 목표, 관료들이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내부 목표와 사회적으로 요구할 수 있는, 관료들한테 요구할 수 있는 사적인 목표가 있어요. 근데 그건 결여예요. 봐요. 사적 목표의 결여. 이게 뭐냐면 그냥 자기 개인 목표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관료들 사회 여기 이렇게 써놨죠. 그래서 예산극대 니스카넨 관련해서 극대화 가설이고, 관료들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자기 부서 또는 자기 이익에 따르, 따라서 움직일 뿐이야. 그치? 그러다 보니까 어 사회 목표와는 안 맞는 부분도 물론 있어요. 그리고 정보 통제에 의한 권력 확대의 추구. 자, 어떤 관료가, 예를 들어 봅시다. 뭐 금융결제, 아, 아니에요. 자, 어떤 관료가 어, 기업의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관료가 자기만 그 정보를 알고 있고 그걸 이용해서 무슨 주식을 산다거나 땅을 샀어. 자, 이거 불법일까요? 아닐까요? 불법이에요. 왜? 내부 거래 목적으로 내부 정보를 이용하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는 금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비공식적으로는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보에 통제하는 권력 확대의 추구. 그다음에 세 번째, 고객의 이익보다는 관료 이익이 우선이면서 니스카넨의 예산 극대화가서, 여기서 고객이라는 거는 그냥 행정 서비스를 받는 시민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비용을 도외시하고, 도외시하고 최신 기술에 집착하고, 최신 기술에 집착하다 보니까 또 새로운 관료를 뽑고 새로운 기술, 신기술을 또 사기 위해서 돈을 뿌려대고 이런 거죠. 그다음에 법규나, 아이고 못하고 났네. 법규, 법규입니다. 법규나 절차 등 수단에 집착. 자, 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무원은 행정 절차 또는 행정절차법 또는 민원사무처리법 등등 각종 법률에 의해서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자기가 어떤 행위를 그냥 했을 때는 이게 위법이 될 수도 있거든. 징계 먹기 싫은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을 도와주려고 해도 그 절차가 안 되기 때문에 잘 안 도와주고. 그러다 보니까 법규나 절차 등 수단에 집착하다 보니까 당연히 인간적인 감성이 없어지고, 그다음에 나는 도와주고 싶은데 조직상에서는 하지 말래요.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사회 목표와 괴리가 바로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X 비효율성. 이건 사실상 관리상의 비효율성을 얘기하는 건데 관리상의 심리적 기술적 요인으로 인하여 발생합니다. 그리고 공공재의 파생적 외부 효과, 신도시 건설의 부동산 투기를 유발. 자, 신도시를 건설해, 도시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신도시를 건설했어요. 근데 건설했는데 이게 갑자기 어디선가 그 소문을 듣고 이 주위에 땅을 사들이기 시작해. 그러니까 갑자기 땅값이 폭등해. 그러다 보니까 정작 살, 사야, 아, 살 사람은 못 사고 안 사야 될 사람이 사는 거죠. 부동산, 부동산 부자들. 그래서 바로 그걸 얘기하는 거죠. 파생적 외부 효과. 안 좋은 외부 효과를 얘기하는 거예요. X 비효율성은 관리상의 비효율성을 얘기하는 거고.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권력의 편재에 따른 분배적 불균형, 권력의 특혜나 남용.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사람이야. 그 정책 결정 권한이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이 사람한테만 특혜를 줘. 그러니까 이 건설사, 건설사라고 합시다. 건설사한테만 특혜를 주고 다른 사람은 그냥 다 배제해. 이런 것들 얘기하는 겁니다. 편재. 자, 분배적 불균형성. 자, 분배가 안 되죠. 왜? 한 사람한테만 특혜를 준 거니까. 이해되죠? 넘어갑니다. 자, 시장 실패와 정부 실패 원인 비교. 자, 시장 실패, 공공재의 존재. 그죠? 그 다음에 외부 효과 플러스 외부 불경제, 그 다음에 자연독점 및 불완전 독점, 규모의 경제, 정보의 비대, 비대칭성으로 인한 대리 손실을 얘기하는 거고, 육 번 소득 분배의 불공평성, 그죠? 소득이 잘 분배가 안 되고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지니까 정부가 개입하겠다. 그래서 다 들어가는 거고, 외부 효과 같은 경우는 아까 설명드렸죠? 그냥 좋은 거는 보조금, 나쁜 거는 규제, 이렇게 얘기하시면 되고, 규모의 경제 같은 경우에는 자, 자연스럽게 놔두더니 지들끼리 다 크다가 소규모 기업이 진입하려고 하니까 도산해버려. 왜? 비용을 그 감당할 수가 없거든. 그런 것도 얘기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정부 실패. 정부 조직의 내부성, 내부 목표와, 아이씨, 또 나타났네. 내부 목표와 사회 목표의 괴리. 아까 얘기했죠? 내부적으로는 나, 아, 내부 목표. 나는 내부적으로 얘를 도와주고 싶어. 근데 사회적, 아, 아니, 내부적으로는 나는 관료들은 자기 목표, 자기 이익 극대화를 위해서 노력을 하는데 사회적 목표는 또 그게 아니야. 공익을 추구하래. 당연히 괴리가 되죠. 그 다음에 파생적 외부 효과, 역작용이라고 하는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신도시 건설, 그 균형 발전을 위해서 신도시 건설을 했는데 갑자기 주위 땅값이 올라. 어떤, 어떤 사람이 이거 소문 듣고 소문을 낸 거야. 그래서 정작 살 사야 할, 아, 살 사람은 못 사고 안 사야 할 사람이 산 거죠. 부동산 투기꾼들. 그다음에 비용과 수익의 절연. 아까 얘기했죠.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이 비용을 썼는데 이거에 따른 수익, 수혜자가 어, 정확하게 그 수혜를 못 받는 거죠. 일부만 받고 다른 사람 수혜를 받았는데 이게 나한테 소용이 없어. 그럼 이 사람을 위해서 또다시 비용이 들어가야 되죠. 왜? 새로운 서비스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런 것도 얘기하는 거고. 그다음에 X 비효율성은 관리상의 비효율성. 그냥 관리가 안 돼서 생긴 거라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공공서비스의 독점성, 그다음에 권력과 특혜에 의한 가치 배분. 다 얘기한 겁니다. 넘어갑니다. 자, 공공서비스의 민간화 방식. 어, 이거부터는 다음 시간 할게요. 여기는 좀 중요하니까. 자, 여러분 지금까지 삼 강 하셨는데 어떠셨습니까? 재밌었나요? 어, 재밌었으면 좋겠는데. 어, 이게 지금 솔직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생소한 용어들도 많이 등장한 데다가 시장 실패, 경제 실패는 어, 정부 실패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약간 좀 경제학적 개념이 많이 들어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학, 경영 또는 어, 사회에서 경제를 접해보지 않은 분들은 약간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버티세요. 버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 강은 여기서 마무리할 거고요. 삼 강부터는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삼 강에서 잠깐 첫 번째에서 윌슨의 규제장치 모형부터 시작을 할 건데, 요거 지금 공공서비스 민간화 방식, 요것도 약간 좀 경영기법이 도입된 거죠. 정부 실패 요인으로 인해서 등장한 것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제가 그때 가서 따로 말씀드릴게요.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삼 강에서 뵐게요.